안녕하세요, Goofy 사십오입니다. 드디어 비밀에 숨겨진 해장국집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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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늘의 주제는 아재의 브런치. 오늘은 저 아는 친구들이랑 같이, 친구들이라 그러면 기분 나쁠려나? 재밌잖아? <laughs> 아, 오늘 사실 아는 동생들과 같이 어, 맛집에 아침부터 가보려고 합니다. 어, 되게 맛있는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기대되시죠? 신촌에서부터 청계천까지 한번 재미있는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아, 비가 좀 내리려고 해요. 가시죠! 비밀에 숨겨진 해장국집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어, 예, 여기는 동대문 역사박물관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 여기 위치 제가 댓글에, 고정 댓글에 제가 놔둘 테니까 한번 꼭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있네, 저기! 진짜, 진짜 해장국, 진짜 해장국. 아, 이런 노포들의 골목 느낌 너무 좋습니다. 심지어 국내산 삼겹살. 와, 진짜네. 진짜, 진짜 해장국이네, 여기. 와우, 선지. 오, 머릿고기, 시래기. 대박. 아, 오르막길 장난 아니었어. 와.
매운 거 먹을 거야?
미소.
힘을 다 썼어.
아. <laughs> 충정로까지 왔는데 택시 타야 되겠다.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오르막길인 거야. 미친 듯이 오르막길인 거야.
아, 맞아. 거기 오르막길이잖아요.
어.
동국대 쪽.
어, 그래. 와, 미쳤다 했는데 광화문부터 쫙 풀리니까 편하게 오다가 다시 청계천 쪽으로 가서 청계천에서 중랑천, 중랑천에서 한강을 어, 통해서 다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내 주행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이쪽 밑에 청계천이 끝나면서 중랑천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좀 안전한 자전거 전용 도로로 쭉 가면서 어, 중랑천까지 또 한번 가보고, 저의 소울 쉼터 <laughs> 제가 좋아하는 쉼터죠. 예, 그 응봉산 쪽에 또 그 편의점 있는 쉼터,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가서 알려드릴게요. 예, 그쪽에 가서 또 좀 시원한 물도 마시고 좀 쉬었다가 또 한강 크루징 계속해서 어, 서강대교까지 갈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가시죠. 자, 가보겠습니다. 우! 좋아요, 좋아요. 와, 꽃 봐, 꽃. 아, 꽃 좋아하면 나이 든 건데 큰일 났네. 와, 꽃이 이쁩니다. 아, 나이 들기 싫은데. 자, 꽃 한번 보시죠. 우! 야, 엄청나네, 꽃들. 신촌에서 이대, 이대에서 아현, 아, 막 충정로 오르막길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내가 이거 괜히, 괜히 보드 끌고 나왔나 싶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어쨌든 여기가 너무 평평하고 살짝 내리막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물이 이렇게 흐르는 방향이다 보니까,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어, 길도 스무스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아까의 그 고통이 <laughs> 지금 다 보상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용비 쉼터 도착. 우!
아, 아, 오늘 저 간식의 선택은 포카리 스웨트, 그다음에 집에서 가져온 에너지바. 아, 제가 웬만하면 물도 집에서 싸우면 좋은데 어우, 들고 다니기 너무 무겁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뭐 자전거 라이딩이 됐던 뭐 크루징이 됐던 뭐 이렇게 야외 나오시면 간식 뭐 많이 드시나요? 제가 한번 커뮤니티에 설문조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항상 에너지바, 에너지바를 항상 가져다녀요. 그래서 아우 맛있어. 어우 달어. 달고 맛있어. 다니까 맛있어. 맛있잖아. 청계천하고 이제 중랑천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 한강인데, 그렇게 돌았는데 아까 먹었던 그 해장국이 쑥 <laughs> 내려간 느낌이에요. 아, 확실히 이 시내 크루징이 저는 아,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청계천 자전거 도로를 또 타보니까 청계천 자전거 도로가 약간 이렇게 붉은색인데 오돌, 오돌도돌한 그런 질감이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일부러 그렇게 처리를 한 것 같은데, 그런 자, 짜질짜질한 그런 그 울퉁불퉁한 턱들이 사실은 이런 롱보드한테는 완전 거의 브레이크를 밟는 수준으로 속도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 빼-, 그래서 제가 이제 차 안 오는 거 좀 확인하고 그쪽 도로 쪽으로, 그쪽이 또 한가하더라고요. 오늘 평일, 아, 저기 주말이라서 그런지 한가해서 그쪽으로 좀 일부러 좀 타기도 하고 했는데, 아, 그 자전거 도로가 생각보다 제가 느꼈던 뭔가 청계천을 확 바라보며 도심 한가운데서 달리는 크루징을 상상했지만 사실 그러지만은 못했던 것 같아서 조금 그 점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좀 충분히 휴식을 좀 취하고, 우리 크루 멤버들이 또 막 지금 문자들이 막 올라오는데 어떤 건지 좀 확인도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한강을 따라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익숙한 코스라 눈 감고는 못 가겠지만 <laughs> 그래도 익숙한 코스라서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청계천, 중랑천, 한강. 예, 오늘 이 코스로 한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예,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제가 서강대교 도착했는데 좀 더 가고 싶긴 하거든요. 양화대교나 뭐 저쪽 난지천까지 좀 더 가고 싶은데, 제가 사실 내일도, 어, 또 좀 크루징 예정이 있어서 오늘 다 힘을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크루징 때 여러분들 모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